안녕하세요. 송파종로학원 영어과 윤동원 선생님입니다. 지금 이 시간에는 9월 평가원 대비 영어 학습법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고자 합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정부 지침에 따라서 영어가 변별력을 좀 주고 어떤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데, 그 변별력에 따라서 우리가 학습을 하려면 교과서에 있는 8종이나 9종 교과서에 모두에 있는 소재거리를 다 다룰 수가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제일 응집돼서 이렇게 딱 모아놔 있는 EBS가 제일 적합한 교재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EBS의 주제 소재편에 대한 수능 특강 같은 것들은 반드시 풀어봐야 되고, 거기와 연관해서 영독 연습이라든가 아니면 또 수능 완성까지 또 EBS에 대한 모든 것들은 다 푸셔야 돼요. 자, 1등급에 있는 학생들은 그러한 소재에 대한 것들의 다양함 속에서 EBS에 대한 내용으로 필터링해서 선택지를 고를 수 있는 힘을 좀 키우셔야 되고요. 2, 3등급 아이들은 1등급으로 2등급으로 들어오려면 기본적으로 EBS에 있는 어휘 정도는 다 마무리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또 제가 생각하기에, 제 생각이긴 한데, 변별력을 주려면 제가 보기에는 6월 평가원 시험을 끝나고 나왔을 때 학생들이 듣기가 의외로 어려웠어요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, 좀 어려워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범위라고 하는 건 영어에서는 듣기 평가, 그리고 어법 문제, 그리고 어휘 문제는 난이도가 있더라도 어차피 7%대에 있어서의 1등급을 갈라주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내도 쉽게 얘기해서 어떤 문제가 되지 않는 거, 그런 이슈를 만들어내지 않을 수 있게끔 문제를 낸다면 듣기 평가나 어법 문제나 어휘에 대한 문제들은 아마 수준이 조금 높아질 것 같아요. 근 3년 동안에 있어 4년 동안에 있어서의 변별력을 줬던 문제들은 순서 나열형이나 삽입형의 문제였습니다. 근데 지금 6월 평가를 보면 확실히 빈칸 문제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교육청에서도 내고 있는 문제 스타일도 빈칸이 좀 어려워지고 있죠. 항상 아이들이 제일 고민하는 건 빈칸 문제와 순서 문제이긴 해요. 근데 그 난이도의 조절을 조금 더 빈칸 쪽으로 좀 오는 것 같아요. 특히 31번에 대한 이야기는 한 단어짜리인데 그 한 단어의 선택지 속에 들어있는 문맥 속의 뉘앙스까지 지금 물어봐요. 그냥 단편적으로 그 단어가 얘기하고 있는 뜻만이 답이 아니라는 거죠. 자, 우린 그런 대비를 좀 하셔야 변별력을 줄 수 있는 그 문제들에 접근을 해야 1등급을 갈 수 있다는 거죠. 자, 3등급, 4등급 아이들이나 이 후반대 점수대에 있는 아이들은 필수적으로 EBS에 있는 단어만큼 꼭 하고, 시험 남은 그 기간까지는 EBS에 대한 유형편 정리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좀 하시는 게 낫습니다. 자, 수시가 이제 다가오는데 수시 원서를 쓸 때 전략적인 과목으로 영어를 선택한 학생들은 지금이라도 다시 또 한번 되돌아보면서 EBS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파악하시는 게 아무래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그 9월 평가가 끝나면 선생님들과 함께 너희들의 생각이 아니라 선생님들의 생각을 다시 집어넣어서 그 분석한 자료에 근거해서 다시 한번 또 수능을 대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역시 또 수능 대비에 대해서 9월 평가가 끝나면 수능 대비에 대해서 또 한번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